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2026년 형 기아 K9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실내 구성, 성능, 안전 기능, 독특한 판매 포인트, 그리고 가격까지 모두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입니다. 2026년형 K9은 더욱 고급스럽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돌아왔습니다. 전면부에는 새로운 디지털 tiger nose 그릴이 적용되었고 더욱 날렵한 full LED 헤드램프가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범퍼 디자인은 역동적이면서도 중후한 이미지를 전달하며 크롬 라인을 곳곳에 배치해 프리미엄 감성을 높였습니다. 측면에서는 20인치 diamond cut alloy 휠이 눈에 띄며 길고 낮은 차체 비율은 클래식한 고급 세단의 비율을 유지합니다. 후면부 역시 슬림한 LED rear lamp와 dual 머플러 디자인으로 정제된 인상을 줍니다. 다음은 실내 인테리어입니다. K9의 실내는 고급 가죽과 천연 원목, 금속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했습니다. 27인치 곡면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통합해 운전자 중심의 UX를 제공합니다. 4존 독립 공조 시스템, reclining 기능이 포함된 후석 VIP 시트, 뒷좌석 터치 컨트롤 패널 등은 뒷좌석 승객의 편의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스웨이드 마감 천장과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는 고급 호텔 라운지와 같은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K9은 3.3리터 V6 터보 엔진과 3.5리터 Smartstream GDI 엔진 두 가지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3.5 GDI 모델은 최고 출력 380마력, 최대 토크 54.0kgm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전자식 AWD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어 부드러운 가속과 안정적인 주행을 선사합니다. 에어 서스펜션 시스템이 적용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승차감을 최적화하고 고속 주행 시에는 차고를 자동으로 낮춰 주행 안정성을 높입니다. 안전 기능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기아의 최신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인 Highway Driving Pilot가 탑재되어 고속도로에서 부분 자율주행이 가능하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교차로 충돌 방지, 후측방 충돌 경고, smart cruise control, 운전자 주의 경고 등 전방위적인 ADAS 시스템이 기본 탑재됩니다. 특히 10개의 에어백 시스템과 더불어 차세대 스마트 에어백 기술이 적용되어 탑승자의 충격을 최소화합니다. 이제 K9만의 차별화된 특징, 즉 USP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프리미엄 맞춤형 서비스입니다. 고객은 온라인 또는 딜러를 통해 차량 색상, 내부 마감재, 휠 디자인까지 맞춤 제작할 수 있으며 1대1 컨시어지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두 번째는 정숙성입니다. 이중 접합 차음유리, 소음 저감 휠 구조, 능동형 소음 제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최고급 세단 수준의 정숙성을 제공합니다. 세 번째는 디지털 편의 기술입니다. 스마트폰 디지털 키, 원격 주차 보조, OTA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그리고 음성 인식 기반 차량 제어 기능 등 최신 IT 기술이 집약되었습니다. 가격도 알아보겠습니다. 2026 기아 K9의 국내 판매 가격은 트림에 따라 약 6,800만원부터 시작해 최상위 트림은 옵션 포함 시 9,500만원까지 형성됩니다. 경쟁 차종인 제네시스 G90이나 수입 대형 세단들과 비교해 가성비가 매우 뛰어납니다. 결론입니다. 2026년형 기아 K9은 디자인의 고급스러움, 넓고 안락한 실내, 강력하면서도 부드러운 주행 성능, 첨단 안전 시스템, 그리고 다양한 디지털 편의 기능까지 모두 갖춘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브랜드 인지도가 제네시스에 비해 낮다는 한계는 있지만 실질적인 상품성과 가성비 측면에서는 충분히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세단을 고려하고 있다면 기아 K9은 꼭 한번 경험해볼 가치가 있는 모델입니다. 지금까지 2026 기아 K9 리뷰였습니다.